나의 변화산에 오르시길 바랍니다. 팔 절이에요. 팔 절. 우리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아멘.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운 중에 듣다가 이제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요, 모세와 엘리야도 사라져버렸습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도 사라져버리고 이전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온 예수님만 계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게 맞을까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laughs> 잠깐 맛만 보여주고 다시 돌려주세요. 다시 그 멋들어진 광채가 그냥 찬란한 그 우리 멋진 예수님 다시 돌려주세요. 이런 과거로 또 회개할 겁니까? 내가 왕년에 말이야 늘 그것으로 돌아갈 겁니까? 내가 한때 응답받았었던 그것으로 맨날 돌아갈 겁니까? 아니면 비록 내 눈에는 그저 뛰어난 랍비 정도로 보이지만은 예수님과 자신들에게 반드시 임하게 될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 구름 속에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여 주신 대로 오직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결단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현실은요, 점점 더 음란하고 점점 더 우상숭배하고 점점 더 각자가 다 하나님이 되고 점점 더 죄악으로 가득하여져서 불확실한 미래는 점점 우리에게 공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뭐 하죠? 자기 미래가 너무 궁금하잖아, 그죠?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 뭐 점 보러 가잖아, <laughs> 그죠? 점 보러. 와, 요즘엔 인터넷에서 점을 너무나 쉽게 보더라고요. 다양한 또 젊은이들은 홍대 앞에 가니까 타로 쫙, 예? 종로에 가면은 사주궁합 이런 거 하고 인터넷으로 다 하고 말이에요. 제 친구, 친구 하나가 와이프가 그거 상담 자격증을 드디어 땄다 그러면서 축하해달라는 거야. 제가 그게 축하가 됩니까? 아이고 참. 굿하고 말이에요. 어? 상담가를 찾아다니고 적성검사하고 막 아니면 엄청나게 노력도 해보고 아니면은 그냥 그냥 되는 대로 살지 뭐 <laughs> 이렇게 해버리는 거. 이런 상황에서 그리스도인들 역시 미래가 알고 싶어요. 그렇죠? 미래 궁금합니다.
다른 말로 나 자신을, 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너무나 궁금해요. 도대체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실지가 너무나 궁금한 거야. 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죠? 오직 예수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불확실하고 문제가 생기고 영적 침체와 정체가 찾아오고 미래에 대한 혼란이 올 때에 오히려 더 예수께서, 예수께로 돌아가 그것을 영적인 도약의 발판으로 삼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거룩이요 세상과 구별된 삶의 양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대교회 가족 모두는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높은 산에 예수님께서 청할 때가 있을 거예요. 얘들아, 우리 고대교회 지체들아, 나와 함께 저 높은 산에 오르자. 높은 산이라고 가르쳐 주시지도 않아. <laughs> 나와 함께 가자 라고 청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가다 보면 끝도 없이 높은 산으로 올라가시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고달프고 힘들고 미련해 보이고 납득이 되지가 않을 거예요. 도대체 언제까지 올라가야 되는지. 그러나 오늘 오르는 예수님과 함께 그 오르는 그 자체가 임마누엘의 축복을 나의 것으로 누리게 되는 그 믿음의 연단이고 나의 체질을 바꾸어가는 그런 변화의 시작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위해 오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함께 오르신 그 변화산으로 초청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로 변화돼, 오직 예수로 변화되는 영적 도약이 있어야겠습니다. 이렇게 합시다. 첫 번째, 오직 나가 아니라 오직 나를 통해서 증거될 오직 예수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반드시 쓰셔야만 하는 이유, 그렇게 나를 사랑하시고 영세전서부터 준비하셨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어서 내가 태어나게 하시고 나를 예수님의, 예수님의 자녀, 예수 안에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그 이유 말이에요. 나 하나 건지시기 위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을 동원하셔야 하셨던 그 이유 말이에요. 오직 나, 오직 나, 오직 나가 아니라 오직 나를 통하여서 증거될 오직 예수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오직 나의 가정이 아니라 오직 나의 가정을 통하여서 증거될 오직 예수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몸을 통하여서 나를 남성으로 지으시고 여성으로 지으셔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믿음의 가문을 이루게 하셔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믿음의 권속들을 이어가게 하실 그 오직 예수, 그 비전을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오직 나의 일, 오직 나의 현장, 오직 나의 성공이 아니라 오직 나의 일과 현장을 위해 통하여서 증거될 오직 예수를 붙잡으시기 바래요. 하나님께서 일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로 그곳에서 일하시는 것을 저와 여러분 앞에 펼쳐 보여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대교회 모든 가족들은 오직 예수로 변화되어서 정의와 용기와 능력으로 충만해져서 나 자신 그리고 가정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큰 영적인 도약이 이번 주간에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이것이 우리의 살 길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그렇게 많은 축복과 응답과 경험과 기도의 응답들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도 오직 예수가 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저 세 제자를 부르셔서 높은 산까지 끌어 올려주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것이 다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을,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통하여서 최고의 작품을 지금 이루셨고 만들고 계시는 중임을 믿사오니 주님, 우리의 믿음이 새롭게 거듭나 영적인 정체에서 벗어나 도약하는 귀한 한 주간 되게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